아이고, 만득이 아버님 아니십니까?
날이 어디 댕겨오세요?
<laughs> 점순이네 할머님이 편찮으시다고 해서 잠시 들렀다 오는 길입니다.
아유, 어쩜 우리 나리님은 생긴 것만큼이나 마음씨도 이렇게 고우실까. <laughs>
아이고, 아닙니다. 별 말씀을요. <laughs> 아, 춘희 어머님도 건강하시죠?
보시다시피요, 완전 건강합니다요. 이게 다 나리님 덕분 아니겠습니까요? <laughs>
잠시. 응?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아이고, 언제 다치신 겁니까?
아이고, 나리.
의원은 만나보셨습니까?
아이고, 그 의원은 가면 돈이 얼만데.
돈 걱정하지 마시고, 제게 엎으십시오.
아유, 아유, 나리, 아유, 나리.
제게 의원한테 가서 환자가 있다 전화 걸어. 어? 예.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이고, 빨리 빨리.
이날도 어김없이 등장한 선물 꾸러미. 백성들은 이현보에게 감사의 표시로 하루가 멀다 하고 선물을 보내왔는데,
네 이런 거 받지 말라 하지 않았느냐?
마음이니 받아달라 사정사정 하는데 우째 안 받습니까요?
<laughs> 나 때문에 고생이 많구나.
알아주시니 다행입니다요.
<laughs> 이것들을 곳간으로 다 옮겨놓고 누가 뭘 가져왔는지 명부도 꼼꼼히 작성해놓거라. 응?
여부가 있으겠습니까요?
<laughs>
이 곳간에 자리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laughs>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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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
무슨 일이길래 이리 소란이게야?
감사, 감사.
<laughs> 또 누가 감사 인사 왔더냐?
그게 아니고 감사가 떴습니다요. 내일 아침에 감찰 당도한답니다요.
뭐라?
다 가져온 것이냐?
예, 이게 다입니다요.
이것들은 절대 들켜서는 아니 될 것이다. 빠진 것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거라.
예, 나리.
증거인멸을 시도한 이현보. 대체 그가 숨기려 한 것은 무엇일까? 다음 날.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게 왜 먼 길을 굳이 오게 만드신 겁니까?
무슨 말씀이신지?
왜 충주만 추가 세금을 징수하지 않는 겁니까?
아, 세금. 아! <laughs> 세금을 추가로 내라 하셨지. <laughs> 돈 좀 가진 거 있느냐?
예?
아, 우리 감찰나리께서 돈을 더 내라시지 않느냐? 아, 얼마 전에 서구가 불타 명부들이 그냥 싹 다 타버렸는데 누구한테 세금을 걷어들일 것이냐? <laughs> 아니, 네 쌈지 돈이라도.
지금 장난하시는 겁니까?
아이, 그러는 날이야말로 지금 장난하십니까?
뭐요?
세금이 어디 한두 푼입니까? 백성들이 기근으로 고생을 하니 세금을 줄여달라고 몇 번을 청했습니까? 헌데 세금을 줄이기는커녕 현실 불가능한 양의 세금을 추가로 더 걷어들이라니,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내가 듣는 귀가 없는 줄 아십니까? 이거 봐. 내 이럴 줄 알았지. 명부만 없애면 다 해결될 줄 아셨습니까? 이렇게 뇌물까지 받아먹고 세금은 못 내시겠다. 감자가.
걸렸네요. 감자.
백성들의 성의를 무시할 수 없어 받아둔 것들인데 원하시면 드리겠습니다. 세금 대신 가져가십시오. 전하께 전해주십시오. 전 내년 봄이 돼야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으니 정 추가 세금을 걷어가시려거든 절 먼저 내치시라고요.
늘 백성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했던 이현보. 그의 용기 있는 결단은 조정에까지 알려지게 됐고 추가 징수 부분은 없던 일로 정리했다.
지금 뭐라 했는가? 사직? 사직이라니 어찌 그런 말을 입에 함부로 담는 것인가?
그러니 신을 안동 지역으로 내려보내주시옵소서.
어찌 자네 같은 유능한 자가 외직을 자청한단 말인가? 그러지 말고 이참에 한양으로.
전하의 뜻이 그러하시다면
임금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현보. 그는 왜 갑자기 사직이란 초강수를 두면서까지 안동으로 내려가려는 걸까?
현보야, 너 바쁜데 신경 쓰일까봐 조용히 내려간다. 어미는 네가 참으로 자랑스럽구나. 어미는 잘 지내니 걱정하지 말고 아무리 바빠도 끼니 거르지 말고 잘 챙겨 먹거라. 부족한 어미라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뿐이구나. 미안하고 사랑한다 아들아.
전하, 신은 이제껏 부모님께 여유롭고 풍족한 생활을 하게 해드리는 것이 진정한 효요, 감사함을 갚는 일이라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그건 진정한 효가 아니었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고향으로 내려가 부모님 곁에서 효를 다하며 그리 지내고 싶습니다. 허니 부디 윤허하여 주시옵소서.
예? 뭘 준비하라고 슈?
잔치 말이다, 잔치. 귀천 구분 말고 마을 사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자리 만들거라. 특히 마을 어르신들은 한 분도 빼놓지 말고.
예? 음식만 넉넉하게 준비하면 되죠?
<laughs> 그래, 넌 음식만 준비하면 된다. 나머진 내가 하마.
마을 잔치에 색동옷을 입고 나타난 이현보. 그는 노부모와 마을 어르신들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어린아이처럼 춤을 추며 재롱을 피웠다.
아이, 엄니도 같이 쳐요. 어머니, 제가 고향을 떠나 관직에 올랐을 때 어떠셨어요?
대견하고 자랑스러웠지.
근데 그때보다 오늘이 더 행복해 보이시는데요?
너와 함께하니 행복할 수밖에. 이 어민 지금 세상을 다 가진 것 같구나.
그는 고향에 내려간 뒤 애일당이라고 하는 정자를 짓고 부모와 마을의 어르신들을 모셔놓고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현보는 색동옷을 입고 재롱을 부렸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자신은 물론 많은 자식들이 어렸을 때 부모에게 하지 못한 효도를 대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의 효성이 얼마나 지극했는지 그가 죽고 난 뒤에 받은 시호도 효절공이었습니다. 선비임에도 불구하고 색동옷을 입고 재롱을 부렸던 이현보. 그것은 가슴에서 우러난 진심 어린 효심의 표현이 아니었을까요?